신차 할부 시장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삼성카드 다이렉트 오토가 중고차 할부까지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삼성카드 다이렉트 오토를 검색해 주시고 저희 슈카티비 어플도 다운받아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슈카티비 쇼호스트 문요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우디 SQ5 3.0 TDI 콰트로 모델입니다. 될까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우디 SQ5입니다. 아우디에서 디젤 차량 중 최초로 고성능 버전이 나온 모델인데요. 2014년 7월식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연식 대비 조금 있긴 하지만 10만 5천 킬로 주행을 했습니다. 교환된 부위 같은 경우에는 운전석 휀다 하나만 교환 있는 모델이고요. 정확한 거는 엔진룸 열어서 자세하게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엔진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가장 먼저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V6 TDI 모델 3.0 디젤 엔진 탑재된 SQ5 모델이고요. 미션은 자동 8단, 이제 아우디의 핵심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풀타임 4륜 구동이 들어가기 때문에 네 바퀴가 다 같이 굴러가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2륜 구동 대비 안전성이 굉장히 뛰어나요. 그리고 최대 출력 313마력, 토크는 대략 66토크 정도 나오거든요. 제로백까지 올리는데 5.1초. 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매입 당시에 제가 직접 타고 고속도로를 타봤는데 제가 체감상 느끼는 거는 100km였는데 계기판상에서는 160, 170까지 안정성이 굉장히 뛰어난 모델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량은 운전석 앞에 휀다 교환 하나 있습니다. 휀다 교환 하나 같은 경우에는 큰 사고로 인해서 교환된다기보다는 경미한 접촉사고로 인해서 대부분 아실 거예요. 보험 처리를 진행을 하시거든요. 그런 경우에 보험 처리로 해서 교환이 되는 부분이 다반사다 보니까 운행하신 데는 일체 지장이 있는 부분이 아닐 뿐더러 엔진 안쪽의 주요 골격, 사람으로 따지면 뼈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런 부분은 일체 다친 곳이 없기 때문에 운행에 지장이 전혀 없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엔진룸 닫고요. 이제 외관 상태 한번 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SQ5 외관 상태 한번 볼 거예요. 루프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데요. 지금 파노라마 썬루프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무엇보다 루프 쪽에서 뭐 찍힌 부분이나 이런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 차량은 이제 전차주분이 조금 젊으셨던 분이 타셨던 차량이다 보니까 썬팅이 조금 짙어요. 그래서 대략 15에서 35% 사이 정도는 될 것 같은데요. 볼틴 자국 살짝 보이기는 하는데 전면 유리 하단 부분이다 보니까 운행하시는 데는 크게 지장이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본네트도 너무 깨끗해요. 약간 물때만 조금 묻어있는 정도 말고는 본네트에서 찍힌 부분이라던가 돌틴 자국 없이 깨끗한 상태에 유지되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릴에서 확인하실 수 있겠죠? SQ5 엠블럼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전체적으로 너무 깨끗한 상태 유지되고 있고요. 네, SQ5 모델 같은 경우에는 휠에서 제일 먼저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낮은 포지션이기는 하지만 휠 크기는 21인치가 들어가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휠 크기 굉장히 큽니다. 굉장히 크지만 휠 기스가 하나도 없어요. 네, 휠 기스가 없는 경우는 대개 전차주분이 관리를 굉장히 깔끔하게 잘 하시는 점을 알 수가 있는데, 지금 휠에서 전반적인 기스나 이런 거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지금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대략 한 30에서 40% 정도 잔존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당장은 교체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주행거리가 조금 많으시다 그런 경우에는 여름 또는 겨울이 되기 전에만 타이어 교체해 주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여기서 미세하게 보실 수 있는 거 약간 도색 살짝 벗겨진 부분 있기는 있는데요. 네, 이런 부분 말고는 전혀 문제될 부분이 없을 것 같고요. 이런 부분은 직접 와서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영상에서는 클로즈업을 해가지고 보여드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크게 보실 수가 있는데, 이런 거는 실제로 와서 보신다고 그러시면은 못 찾는 분들 또한 많으시거든요. 제일 먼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듀얼 머플러입니다. 이거는 사제로 튜닝을 한 게 아니라 이제 고성능 버전에서는 듀얼 머플러가 들어간다는 점 확인하실 수 있고요. 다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동 트렁크, 다른 명칭으로는 파워 트렁크라고도 하는데요. 지금 버튼 하나로 트렁크를 열고 닫고가 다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에 적재 공간 한번 보시게 되면 이제 절대 작은 사이즈는 아닙니다. 충분히 적재하실 수 있을 용량 충분하고요. 그리고 2열 시트 폴딩 되기 때문에 좀 더 많은 짐을 실으셔야 된다 그러실 경우에 2열 시트 폴딩 하셔가지고 넓은 적재 공간 활용성까지 갖춘 SQ5 차량이고요. 운전석과 비슷할 정도로 조수석 쪽 또한 너무 깨끗한 상태 유지되고 있습니다. 휠에서도 일단 기스 난 부분 전혀 일체 없고요. 타이어 손상된 부분도 없습니다. 네, 지금 외관 상태 전체적으로 봤고요. 이제 외관 상태는 마무리하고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상태 한번 같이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SQ5 차량의 실내로 한번 들어가 봤는데요. 제일 먼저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변속기에 SQ5 모델이라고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일반 변속기 타입이 아니고요. 보시면 원형 기어봉 느낌으로 해서 굉장히 SQ5를 강조해주는 기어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우디 대부분 변속기 쪽은 가장 거의 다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는 버튼 시동, 이제 위쪽으로는 이제 오토 홀드 기능과 전자 파킹 시스템 같이 들어가 있고요. 앞쪽 센터 fascia 한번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 지금 위치 GPS 정상적으로 잘 잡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카를 누르시게 되면은 이제 drive selector라고 해서 이제 쇼바 감도 조절을 할 수 있는 거, comfort, auto, dynamic 등 이제 대부분 이제 대개 오토 아니면 컴포트 모드로 해서 많이들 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열선 시트를 제가 틀어놨는데 지금 따뜻하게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다음은 히터 한번 확인할게요. 일단 보시는 것처럼 양쪽 dual full auto 적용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바람세기는 1단부터 12단까지 조절할 수 있고요. 지금 손끝으로 느껴봤을 때는 히터 정상 작동 잘 되고 있고, 무엇보다 곰팡이 냄새나 이런 게 안 나기 때문에 전차주분께서 현금 인스톨을 가신 지 얼마 안 됐다는 거를 제 차 한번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계기판상으로 보시게 되면 주행거리 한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10만 5,043km. 네, 주행거리는 10만 km가량 주행을 했는데 엔진이나 미션, 외관 상태를 봤을 때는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고 미션 충격이나 엔진에서 잡소리 하나 올라오지 않았기 때문에 적극 추천해드리는 모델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후방 카메라 한번 작동해 볼 건데요. 네, 전후방 센서가 일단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후방 시야 확보가 되기 때문에 주차에 민감하신, 주차를 잘 못하시는 분들 또한 굉장히 편리하게 하실 수 있는 그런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는 SQ5 모델입니다. 이제는 시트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트 상태 한번 보시게 되면요, 일단 투톤으로 들어가요. 그레이 색상과 블랙 색상으로 투톤 조화가 되고요. 그리고 지금 시트 상태 보시면 해진 거 거의 없어요. 이제 대부분 이제 그 전차주분 같은 경우에 주로 혼자 많이 타시다 보니까 뭐 가죽 해진 부분 전반적으로 없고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파노라마 썬루프 들어가 있어요. 개방감 자체가 일반 썬루프와 다르게 굉장히 넓고 뒷좌석에서도 이제 하늘이나 뭐 외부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드라이빙에 있어서는 파노라마만큼 좋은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실내 상태 마무리하고요. 나가서 이제 최종적으로 평가 내리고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SQ5 차량 다 같이 한번 보셨는데요. 마지막으로 정리하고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SQ5 3.0 TDI 콰트로 모델입니다. 4륜구동인 모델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 2014년 7월에 신차 등록됐고 주행거리 같은 경우에는 연식 대비 조금 있습니다. 10만 5,400km 정도 주행했습니다. 엔진 미션 상태 너무 좋았고요. 누유되는 부분까지도 없을 정도로 굉장히 병적 관리가 된 SQ5 차량입니다. 교환된 부위는 운전석 앞에 휀다 교환 있는 거 말고는 주요 뼈대 전혀 다친 곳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이상으로 SQ5 최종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